아, 백삼십 에어컨 고쳐야 하는데. 동생이 트랙터 안에서 사우나 한다고 그러네요. 지금 덥다고. 저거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봐야지. 와, 저 엘에스 밸브, 엘에스 로드 밸브 진짜 달기 잘했어요. 아, 저, 저 뒤에 웨이트 구백 킬로그램짜리인가? 그거 만드는 것도 팔아야 되는데 쓰도 안 하네. 폼 좀 나게 웨이트 좀 달고 하지. 오늘 불안자가 도착해갖고 불안자 수리하러 저 백구십잖아요. 저기 저 백구십이 지금 한 달째 시월 일일 날인가 뜯었어요. 십일월 달이니까 한 달 됐네. 한 달째 제가 서 있는 거라. 오늘 불안자 깔끔히 수리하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랍니다. 창고 밖에 있어하고 낮에 해야 돼요. 방금 도착해가지고. 내려와! 일로와, 일로와. 음료수 한 잔 빨리 와.
아이고, 우리 동생을 위해서 비티오. 이거는 철원의 좋은 그린 장이사님이 증정한 거. 요것도 장이사님이라고 우리 거래처 사장님이 나 힘들 때 먹으라고 증정한 거. 안 덥냐? 아, 너 저통이 더 커진다. <laughs>
뜨뜨한데 불어갖고.
뜨들한테 불어갖고. 뭐라.
어, 좋아라.
다 못했냐?